안녕하세요. 김성길목사와 함께하는 GTS 말씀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아홉 번째 주간의 둘째 날 묵상이 되겠습니다. 첫째 날은 본문의 내용을 우리 안에 담는, 그리는 내용이고, 두 번째 날 오늘 묵상은 그 안에 들어있는 내용을 하나하나 분석하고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느끼는 것을 이렇게 찾는 그런 묵상입니다. 이런 묵상 방법들이 이렇게 잘 익숙해지면 우리들의 삶의 환경 속에서 이런 분석 능력이 커지는 거죠. 셀프 컨설팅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커지는 겁니다. 저는 항상 그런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신앙, 믿음이 신앙으로 그쳐서는 안 된다. 이것이 삶의 현장에 가서 우리 현장을 바꾸고 변화를 주고, 그것이 하나님이 없는 세상 사람들보다 더 뛰어난 이런 모습으로 나타나야 한다. 저는 항상 그것 때문에 고민해 왔고, 그리고 이 GTS가 바로 그런 역할을 해줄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열심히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참 좋아하는 성경 내용 중에 하나가 다니엘서 1장 20절입니다. 다니엘서 1장 20절의 내용이 뭔지 아십니까? 다니엘서 1장 20절의 내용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던 다니엘이 하나님의 방식대로 살았더니 나중에 그의 지혜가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10배나 뛰어났다. 같이 공부하던 사람들, 동료들에 비해서 10배나 뛰어난 지혜를 가졌다. 저는 이게 참 좋아요. 그리고 이걸 목표로 생각하고 구상하고 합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과 교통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이 없는 다른 동료들이나 다른 사람들보다 분명히 더 나은 점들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분명히 더 있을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더 나으신 분이잖아요. 예수님이 분명히 더 나으신 분이잖아요. 그분을 믿는다. 그분을 배운다. 그분을 따라간다. 그분과 교통한다. 그분의 감동이 있다. 이런 사람들이 현실에서 그런 감동과 영감이 없는 사람들보다 뛰어나야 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죠. 근데 우리가 그거를 활용을 안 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거를 활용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래서 그 활용하는 방법들이 바로 이 GTS에서 우리가 지금 매일매일 하는 요 시스템들이에요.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요 내용을 익숙하게 하셔서 그 다음에 삶의 현장을 가져가서 이튿날 오늘 업무 분석은 뭐냐, 오늘 이 속에 들어있는 핵심은 뭐냐? 오늘 처리해야 될 그 내용의 가장 중요한 우선순위는 뭐냐? 일을 하더라도 그 일 속에는 여러 가지 목표의식이 있어요. 뭐 어떤 가치를 이루기 위한 거냐, 수익 창출을 위한 거냐, 뭐 사람들에게 알리기 위한 그런 것이 있느냐, 뭐 공동체적인 의식을 가지고 있는 거냐, 뭐 어떤 방향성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중에서 과연 무엇이 가장 제일 첫 번째로 목표를 둬야 될 거냐, 가치냐, 역량이냐, 또 뭐 수익이냐, 또 어떤 이제 이런 것들이죠. 그런 걸 찾아내서 분석하면 지금보다 항상 더 나은 모습으로 갈 수가 있는 거죠. 자, 두 번째 날 묵상은 항상 안에 들어있는 거를 찾아내고 중요한 것을 찾아낼 수 있도록 하는 묵상이에요. 자, 본문 말씀을 두 번 읽어보겠습니다. 본문을 읽을 때는 항상 눈으로, 말로, 생각으로 읽어라. 읽으면서 깨달아지는 것은 다 체크를 해봐라. 네. 저는 어제도 읽으면서 많은 내용들이 깨달아지고 거기서 보물들을 찾게 됩니다. 그게 감동이 오는 거죠. 그 속에서 기쁨이 있는 거고. 자, 2장 1절, 디모데전서 2장 1절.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이것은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아멘. 짧지만 구조는 3, 1, 1. 앞에 3은 바울이 디모데에게 권면하는 내용인데 모든 사람을 위해서 기도를 해라. 그리고 그렇게 하는 이유는 이거다. 그리고 이것이 하나님 앞에는 어떠한 것이다. 그 다음에 1, 1은 하나님의 뜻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고 진리하는 데 이르길 원한다. 그 다음에 이 일의 모델은 예수 그리스도다. 이분이 바로 중보의 모델이시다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아멘.
자, 그러면은 이튿날 묵상 보겠습니다. 있는 그대로 보고 중요한 것 인지하기. 첫째, 바울 사도가 첫 번째로 권고한 것은 무엇인가? 여러 가지 권고할 게 많아요. 디모데 전서는 우리가 목회서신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당시 에베소에서 목회하고 있던 사도 바울의 이 디모데에게 바울 사도가 어떻게 목회를 하는 게 좋겠나, 어떻게 본인 관리를 하고 또 어떻게 성도들을 이끌어 가야 할 것인가를 기록한 책이 디모데 전서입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이 디모데에게 먼저 첫 번째로 내가 권고한다. 그것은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 기도, 도고, 감사함으로 하라 하는 내용이었어요. 자, 1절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나 의미는 무엇인가? 뭐 여러 가지가 많은데 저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모든 사람. 기독교의 본질은 모든 사람, 온 세계를 위한 거예요. 이게 돼야 돼요. 하나님은 출애굽기 19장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시내산에다 불러놓고 이런 말씀하세요. 나는 너희들만의 하나님이 아니라 온 세상의 하나님이다. 온 세계의 하나님이에요. 너희를 부른 것은 너희를 통해서 나를 또 내 계획을 온 세계에 전파하게 하기 위한 거다라는 말씀하세요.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항상 나만의 의식을 가지고 살면 안 되죠. 나만, 우리 가족만, 이거 하면 안 돼요. 온 세계를 위한, 또 공동체를 위한, 다른 사람을 위한, 항상 이 마인드, 이 생각을 가지고 사는 게 중요하죠. 네. 자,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 두 번째는 바울 사도는 누굴 위해서 기도하라고 하였으며 그 이유는 무엇이었는가? 역시 바울 사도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기도를 하되 먼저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하라. 이유가 뭐냐? 그것은 경건과 단정하게 우리가 아름답게 믿음 생활 할 수 있고 평안한 가운데서 살 수 있기 때문이다. 이게 평안한 생활을 해야 사명도 감당하고 선교도 감당하고 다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은 이 평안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셨어요. 부활하신 다음에도 제자들을 만나서 평안할지어다. 또 막 여인들 무덤에서 만나가지고 첫 번째 하신 말씀, 평안하냐. 네. 평안. 네. 평안이 우리 안에 가득 채워지는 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전도하러 보내시면서도 그 집에 먼저 평안하기를 기도하라. 예. 여러분들의 삶이 평안하기를 바랍니다. 중요한 것은 이것을 위해서는 먼저 잘 돼야 되고 안전해야 되고 이걸 위해서 기도하라는 거죠. 평안을 위해서 기도하라는 겁니다. 불안정하고 뭔가 힘들고 불안하고 이런 분들은 하나님과의 관계, 기도하는 시간들을 좀 많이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마음 평안해져요.
저도 젊은 시절에 사업에 부도나고 어려운 힘든 경험들을 겪어본 일이 있습니다. 그때 이제 갈 수 있는 곳이 교회밖에 없어서 항상 저녁이 되면 교회로 가죠. 근데 그 교회 가서 때로는 울기도 하고 때로는 하나님 앞에 막 도와달라고 하기도 하고, 근데 그렇게 편안해져요. 그래서 제가 어느 때는 눈을 떠서 이렇게 예배당 안을 한번 둘러보면서 이곳에는 이 캄캄한 곳에 이곳에 누가 계시길래 들어올 때 불안해서 왔는데 이렇게 마음이 평안할 수 있느냐. 평안해요. 우리가 빌립보서 4장 6절 7절 많이 암송하시고 사용하시잖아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너희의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네, 그래서 기도가 필요한 거예요. 자, 2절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나 의미는 뭔가? 평안한 생활. 이게 참 중요합니다. 이유는 뭔가? 이게 행복이고 또 평안해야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이 있잖아요. 선교적 사명. 하나님 모든 사람 다 구원받기 원하시는데 그거 할 수 있으니까. 자, 나는 대통령과 지도자들을 위해 기도하고 있는가? 아니면 그들을 비판만 하고 있는가? 참 우리나라는 이 비판의 능력이 참 뛰어난 나라예요. 그래서 엄청 비판을 많이 하고 대통령도 참 욕도 많이들 하고 그렇죠. 근데 비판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것만 하면 안 돼요. 지도자들을 위한 기도가 필요해요. 기도. 지도자들을 위한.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목사, 목회자들을 비판만 하지 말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게 중요하고, 가정에서도 또 공동체 속에서도 자기 오너를 비판만 하지 말고 오너를 위한 기도. 이런 게 참 중요한 거죠. 그들이 바르게 가야 모든 게 다 안전할 수 있잖아요. 세 번째입니다. 임금들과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 어떤 것이라고 했는가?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다. 네, 이게 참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 앞에 이게 선한 일이에요. 누군가를 위해서 중보 기도한다는 거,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한다는 거, 가족을 위해서 기도한다는 거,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한다는 거, 세계를 위해서 기도한다는 거, 정말로 하나님 앞에 선한 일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받으세요. 받으실 만한 것이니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세요. 하나님 받으셔야 이루어질 수 있는 거잖아요, 이게. 네. 3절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나 의미는 무엇인가? 지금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하는 건 저의 느낌, 깨달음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나름대로 묵상을 하실 수 있는 분들은 꼭 하시면서 자기 스스로가 한번 느껴보고 깨달아 보시기 바랍니다.
예, 남이 먹은 것이 참 맛있다 하는 이야기를 듣는 거하고 내가 직접 먹어보는 거하고는 다르잖아요. 그래서 묵상이 필요한 거예요. 묵상은 딴 사람의 이야기를 듣는 게 아니고 내가 말씀을 깊이 생각하는 겁니다. 깊이 생각하면 거기서 느껴지는 게 많아요. 떠오르는 게 많아요. 깨달아지는 게 많아요. 그게 내 영혼을 치료하고 내 영혼에 확실성을 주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말씀 하나 탁 깨달았더니 막 인생의 전환점이 와버리는 거예요, 이게. 네. 저는 우리 구주 하나님 이렇게 적었어요. 우리 구주 하나님. 이분들이 주인공이니까요. 이분들이 제일 중요한 분들이니까요. 이분들이 빠져버리면 뭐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게 다. 자, 네 번째 질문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무엇이라고 했는가? 4절. 간단하면서도 성경 전체 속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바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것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알기를 원하시느니라. 자, 구원받은 자들은 이걸 기억하고 이걸 이루기 위해서 기도하고 봉사해야 돼요. 나만 구원받았다고 다 된 게 아니고 이제 다음엔 내 가족, 내 이웃, 더 나아가서는 나와 함께 일하는 사람들, 더 나아가서는 온 세계. 그래서 선교를 하게 되는 거예요. 내가 거기까지 못 가니까 선교사님들 보내고 그들을 돕고, 네, 그렇게 하는 거죠. 이것이 우리들이 해야 될 아주 중요한 거예요. 왜? 이건 우리가 믿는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에요. 하나님 아버지의 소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누군가에 대한 중보기도, 그를 구원하기 위한 어떤 노력, 세계 속의 선교를 위한 헌신. 네, 그래서 선교하는 나라는 망하지 않는다. 하나님께서 선교를 통해서 일을 하세요. 그래서 우리가 선교할 수 있는 마인드와 가족들 전체가 함께 할 수 있는 것 참으로 중요해요. 선교를 아는 부모들은 자식들이 잘 되는 길이 바로 선교를 가르치는 것입니다. 네. 자, 그리고 믿는 자들이 꼭 알아야 될 게 하나님은 진리를 알기를 원하세요. 우리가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진리가 뭘까요? 진리. 제가 어느 책방에 기독교 서점에 가서 책을 고르고 있는데 옛날에 어느 분이 제 옆에 다가오더니 저보고 물어봐요. 혹시 진리에 대해서 알고 싶으세요? 진리. 나중에 알고 보니까 대순진리예요. 그 거짓된 것을 말하는 사람들이 진리를 이야기를 한단 말이에요. 우리는 진짜 진리를 가진 사람들이잖아요. 자, 참고로 진리라는 뜻이 뭐냐? 참된 이치입니다. 참된 이치라는 것은 뭐냐? 존재하는 것이에요. 있다가 없어지는 것은 진리가 아닙니다. 나중에 보면 없는 거니까요.
존재하되 영원히 존재하는 것. 요것만이 진리예요. 그래서 이 세상에 있는 것들은 아무것도 진리가 없어요. 뭐 우리의 건강이 진리입니까? 나라가 진리입니까? 또 뭐 세상의 물질이 진리입니까? 권력이 진리입니까? 다 지나가면 없는 거예요, 이거는. 그러면 우리가 믿는 진리는 뭐냐? 영원히 존재하는 것. 세 가지입니다. 이것을 소개하는 것이 요한복음이에요. 그래서 요한복음 속에는 진리에 대해서 기독교의 본질, 진리를 소개를 해요. 그래서 첫째가 요한복음 14장 6절에 내가 길이요 진리다. 예수님, 하나님은 영원히 존재하세요. 그분이 진리야. 그 다음에는 요한복음 17장 17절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사람들의 이야기는 없어져요. 시대가 바뀌면 사라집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존재하는 거예요. 영원히 이루어지는 거예요. 나중에 천국에 가면 책이 아니라 이게 이루어진 세계를 우리가 살게 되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는 요한복음 18장 36절 이하에 예수님께서 빌라도에게 재판받으실 때 빌라도가 물었죠. 네가 왕이냐? 그럴 때 예수님이 이런 말씀했어요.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라 하늘에 속한 것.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나라가 아니다. 그럼 어디에 있어요? 바로 하늘에 있는 거죠. 그런데 그 다음에 하신 말씀이 내가 진리에 대하여 증거하러 왔다. 빌라도가 물었어요. 진리가 뭐냐? 바로 하나님의 나라죠. 하나님의 나라. 세상 나라는 어떤 나라도 영원한 나라는 없습니다. 이 세상에 있는 나라는 다 있다가 사라지고 나중에 또 바뀌고 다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만 영원한 거예요. 이 세 가지만이 우리가 믿는 진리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이 세 가지 진리를 바르게 알기를 원하세요. 하나님 바르게 알고, 예수님 바르게 알고, 그분의 말씀 바르게 알고, 하나님 나라 바르게 알고, 하나님의 계획 바르게 알고, 이런 걸 바르게 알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믿는 자들은 반드시 말씀을 배우고 익혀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4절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나 의미는 무엇인가? 역시 이 속에는 구원, 진리 아주 중요한 거죠. 다섯 번째입니다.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는 한 분인데 누구라고 했습니까? 그리스도 예수예요. 사람과 하나님의 중보, 사람과 사람의 중보. 그래서 십자가는 그걸 이야기해요. 나와 하나님, 그 다음에 나와 이웃이죠. 이걸 연결하기 위해서 자신을 희생시킨 것이 십자가입니다. 그래서 우리 십자가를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과 좋은 관계 가져야 되고 이웃과 서로 좋은 관계를 가져야 돼요. 용서하고 희생하고 하면서. 네.
그게 십자가를 믿는 사람이고 따라가는 사람입니다. 자, 다섯 번째입니다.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이거 했고요. 5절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나 의미는 무엇이며 이유는 뭔가? 바로 중보자 그리스도 예수. 오늘 내가 하나님 앞에 중보해야 될 사람들은 누군가? 중보. 기도로 중보하고 복음을 나눠서 하나님과 함께 연결하도록 소개하고. 자, 옆에 있는 사람들이 누군지, 내가 중보해야 될 사람들이 누군지 한번 기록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내용 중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은 무엇이며 그 이유는 뭔가? 저는 중보자라고 적었습니다. 아주 중요한 거죠. 오늘 본문을 정리하면서 감사한 것은 첫째는 이렇게 묵상할 수 있다는 것, 두 번째는 중보자로 이렇게 그래도 살아갈 수 있다는 것. 기도 중보자, 선교의 중보자, 또 성도들을 하나님과 연관시키는 그런 중보자로. 네. 오늘 말씀 속에서 느껴진 하나님 마음은 무엇인가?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다 구원받기 원하세요. 저희 교회 선교하는 교회로 시작했잖아요. 이유는 제가 지금부터 한 40년 전에 제 혈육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너는 내 혈육 하나를 위해서 눈물로 기도하는데 지금도 온 세계에 멸망으로 들어가는 지옥으로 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이것을 보는 내 마음이 어떠한지 내가 한 번이라도 생각을 해봤느냐. 이 말씀 한마디에 나는 내 혈육에만 있는데 하나님은 온 세계를 향한 중보자가 되길 원하셨던 거죠. 그래서 우리 교회가 탄생을 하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교회는 정체성이 세계 선교예요. 네. 이거 안 하면 안 되죠. 자, 질문 2개 이상 만들어 보기. 오늘 3개를 만들어 봤는데요. 첫째, 왜 우리가 중보 역할을 해야 되는가 하는 거 하나. 둘째는 중보자의 삶의 자세는 어떠해야 되는가. 세 번째는 이제 우리는 구원을 받았는데 그렇다면 구원받은 자의 역할은 무엇인가. 이런 질문들을 적어봤습니다. 자, 오늘은 하루를 살아가시면서 무엇이 가장 중요한 것인가, 항상 요거를 한 번쯤 생각해보고 살아가 보시기 바랍니다. 이 능력이 커져야 셀프 컨설팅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아주 잘할 수 있고 발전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도 중보자로서의 하루를 살아갈 수 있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중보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과 하나 되었고 이웃과 가족과 형제들이 예수 안에 하나 되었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또 온 세계를 향한 중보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오늘도 우리 자녀들 또 이웃들 동료들 중에 믿지 않는 사람들 주께로 다 돌아오게 하시고, 또 우리 자녀들과 우리 성도들 살아가는 삶의 현장, 학업과 또 직장과 사업장과 행하는 모든 곳에서 하나님, 저희들 머리털 하나 상하지 않도록 코로나 바이러스부터 지켜주시고 또 저희들 행하는 일들이 형통케 하시며 치료하는 사람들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나라와 민족을 붙들어 주시고 이 나라의 지도자들에게 지혜와 명철을 주셔서 어려운 시국에 잘 나라를 통치해가게 하여 주시고 이 나라가 더욱더 이러한 때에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뛰어난 민족이 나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를 위해서 이 땅에서 코로나 바이러스를 위한 치료제와 또 백신들이 속히 개발되게 하셔서 온 세계에 공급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세계 곳곳에 있는 선교사님들과 또 각 나라의 주의 백성들이 함께 하시고 특히 북한 땅 그리고 이슬람권, 하나님 각 지역에서 핍박받는 성도들 지켜주셔서 믿음 생활 잘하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중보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푸시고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